예, 여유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너무 다락다락 붙지 마시고요. 조금씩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가 지금 한창 유행을 다시 하고 있어서 민감한 문제.
설치 입지선정위원회를 해산하고 사전에 지자체와 지역주민의 의견을 수렴치 않은 3, 4, 5 송전탑 건설을 백지화하라! 하나, 음성군청과 한국동서발전은 지역의 발전 번영과 상생을 위하여 발전소를 합의 유치하였으니 음성변전소로 3, 4, 5를 송전할 수 있도록 협조 책임하에 변전소 시설을 확충하라! 하나, 충주시와 충주시의회는 주권자인 충주시민의 생존권을 사수하기 위해 본사업이 철회될 때까지 앞장서라!
함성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좀 더 크게, 5배 크기로. 하나, 둘, 셋! 예, 조길형 시장이 생각이 있고 뜻이 있다면 우리 22만 충주 시민들의 의지를 잘 이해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잘 이해했으면 바로 반대의 의지를, 반대의 목소리를 낼 것이라 생각합니다. 전달해 주십시오. 자, 구호 한번 해주십시오.
잘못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그린 에너지라고 하면서 네, 지금 천연가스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지금 음성 주민들, 우리 농민들을 놀린 건데요. 천연가스도 결국 무엇이죠? 화력입니다. 이 화력발전소를 농촌 마을에다가 농지 위에다가 짓겠다고 하는 것이고요. 말씀 그대로 지금 그렇게 생산된 전기를 바로 우리 농촌 지역을 지나서 가도록 만든 것입니다. 이런 송전탑 지어져서 되겠습니까? 크게 한번 해주세요. 절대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자, 또 하나 있습니다.
예, 회장님, 저 충남일보의 김의상 기자인데요. 오늘 그 신니하고 대소하고 주덕 주민들이 한 100여 명 이상이 왔고, 음성에서도 한 30명 이상의 지원 세력이 이제 왔는데요. 이게 오늘 그 서명부 받은 거하고 의회에도 제출하고 이제 시에도 제출했는데, 오늘을 계기로 해서 이제 이 송전선로가 이 사업이 마무리되기 전까지 앞으로 어떻게 반대 집회를 이어나가실 건지 간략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충주시 이통장 협의회에서도 서명을 받고 또 다른 충주시의 다른 기관 단체에서도 서명을 받아서 충주 시민들의 전체적인 서명을 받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끝까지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끝까지 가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럼 뭐 집회, 오늘 같은 집회는 뭐 주기적으로 하시나요? 아니면 어떻게 하실 건지?
그것은 5명의 그 위원장이 계시는데 그 수시로 협의를 해서 수시로 협의해서 상황에 따라서 결론 내리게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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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동서발전에서는 오늘 그 또 중요한 게 입지선정위원회 이제 그 세계 면 그 이장님들께서 입지선정위원회 그 위촉장을 찢어냈는데요.
네. 네.
그러면 좀 뭐 백지화되는데 좀 또 이렇게 좀 빨라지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는데 그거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것은 또 물론 입지선정위원이 24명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는데 주덕 지역에 14명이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10명이 서명을 받아놨고 지금 4명이 아직 서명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사람들도 충주 시민이라면 반드시 충주 시민들과 같이 동참을 해주시기를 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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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 입지선정위원회는 지금 기존에 있던 거는 다 무산이 되고 다시 바뀌는 건가요?
예. 그렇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그렇게 되기를 바래.
그렇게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예. 주민 주도형으로 입지선정위원회가 재구성되기를 원하는 차원에서 오늘 저기 위촉장을 찢어낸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그래. 예, 제일 첫째는 입지선정위원회를 해산시키고 모든 그 동서발전에서 추진하는 그 송전탑 건설을 백지화하는 게 최고 목표이기도 합니다.
예. 예. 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